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당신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 조용히 울리고 있었을지도 모를 야망에 관한 것입니다. 혹시 주변 친구들과의 대화가 공허하게 느껴지거나 더 이상 그들의 이야기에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스물두 살의 젊은이가 워라밸을 외치고 있다면 어쩌면 그는 잠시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익숙했던 관계의 울타리를 넘어섰을 때 찾아오는 그 낯설고 불편한 감정, 그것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잠자고 있던 야망이 마침내 소속되고 싶은 안정감보다 더 큰 목소리로 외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이 이 지혜로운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빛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오늘의 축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를 기꺼이 감수할 의지가 없다면 그 욕망을 계속 품고 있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결과를 갈망하면서 그 과정의 고통을 외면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실망을 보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욕망이란 어쩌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까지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들겠다고 자신과 맺는 계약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 험난한 여정을 걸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차라리 그 욕망으로부터 스스로를 해방시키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먼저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잠시 옆으로 밀어두세요. 당신이 실패하는 것이 오히려 비합리적으로 보일 만큼 압도적인 노력을 쏟아부으세요. 그리고 마침내 정상에 섰을 때 그 모든 과정이 처음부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자리에 도달했다면 이제 다른 사람들을 도우세요. 돌아보면 당신은 이미 과거의 성공이라고 불렀을 많은 것들을 성취해왔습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해지는 순간 그것을 얻는 것은 오히려 쉬운 과정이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두 가지로 나뉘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그것과 그것을 얻기 위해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나머지 모든 것으로 말입니다. 오늘날 탁월함의 기준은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낮아졌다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기회입니다. 당신의 경쟁자 대부분은 첫 번째 어려움의 신호 앞에서 쉽게 포기할 것입니다. 그들은 진정한 어려움이 어떤 느낌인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어려운 일이라면 그것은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피하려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당신이 그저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이유가 생깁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진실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첫째, 당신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둘째, 대부분의 사람들은 놀라울 정도로 노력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의 아주 작은 노력이 당신을 극소수의 특별한 그룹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기에 세 번째 진실을 덧붙이고 싶습니다. 목표가 클수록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경쟁자는 오히려 더 적습니다. 사람들은 거대한 목표는 그만큼 더 어려울 것이라고 지레짐작하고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한 목표를 추구하며 그로 인해 가장 치열한 경쟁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갑니다. 성공의 본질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꾸준함이라는 단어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꾸준함의 힘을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루 술을 마시지 않았다고, 장거리 운전 중에 담배를 참았다고, 어느 날 저녁 과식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누구도 당신에게 박수를 보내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운동이나 건강한 식단 그 자체는 결코 인상적이지 않습니다. 꾸준함은 그 순간에는 결코 화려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진정한 가치는 오직 시간이 흐른 뒤 모든 것이 쌓였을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성공은 결국 이 한 문장으로 귀결됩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를 싫어하는 마음보다 그것을 원하는 마음이 더 커야 한다. 만약 당신이 어떤 일이든 백 일 동안 서툴고 부족한 상태를 견뎌낼 의지만 있다면 당신은 대부분의 분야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을 능가할 수 있습니다. 불평을 많이 할수록 당신의 현실 인식은 왜곡됩니다. 불평은 세상이 내가 기대하고 원했던 것을 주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곧 나는 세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세상이 나에게 맞춰주기만을 바라고 있다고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꾸준함입니다. 그리고 이 꾸준함은 찰나의 순간을 찍은 스냅 사진 한 장으로는 절대 볼 수 없습니다.
짧은 영상 클립이나 에스엔에스 피드 한 장에 담을 수도 없습니다. 꾸준함이라는 교훈은 오랜 시간 직접 경험하고 노출되지 않고서는 진정으로 배울 수 없는 삶의 깊은 지혜와도 같습니다. 노력이라는 행위 자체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당신은 그저 안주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뒤흔들 만큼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당신이 이 일을 해내지 못하면 목숨을 잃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갑자기 당신 앞에 얼마나 많은 행동의 선택지가 펼쳐질까요? 우리의 생각은 얼마나 좁은 틀에 갇혀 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진정으로 모든 것을 건 노력이 어떤 것인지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할 수 있는 노력의 수준을 과소평가합니다. 가끔 인터넷을 검색하고 일주일에 몇 시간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것을 노력이라고 착각합니다. 그것은 노력이 아닙니다. 당신이 반복한 횟수를 수백 번 단위로 셀 수 없다면 그것은 아직 진정한 노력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얼마 전 한 나라를 통치하며 인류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보다 더 많은 부를 축적했던 영국의 여왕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을 제외하고 당신은 그녀를 떠올린 적이 있었나요? 당신의 꿈이 아무리 거대하더라도 우리 모두는 언젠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계속해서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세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것은 괴로운 일이지만 자기 자신으로 살지 못하는 것은 훨씬 더 괴로운 일입니다. 이 거대한 우주에는 엔트로피라는 힘이 존재합니다. 당신이 아끼는 모든 것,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가능성까지도 결국에는 무로 돌려보내는 불가항력적인 힘입니다. 하지만 이 광활한 우주 속에서 당신은 수십 년이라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바로 그 가장 강력한 힘에 국지적으로 저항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무질서 속에서 질서를 창조하고 의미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경이롭고 멋진 일입니까? 당신은 끔찍한 한 해를 보낸 것이 아닙니다. 그저 몇 번의 힘든 날들이 있었을 뿐이고 당신이 그 기억을 일 년 내내 곱씹고 있는 것뿐입니다. 저 역시 힘든 시기를 보낼 때 그저 좋은 하루를 보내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힘든 시기 속에서 보내는 좋은 하루는 한 입에 넣을 수 있는 작은 크기의 승리와 같습니다. 그런 날들을 며칠만 이어붙여도 힘든 시기는 전보다 덜 버겁게 느껴집니다. 행복한 삶과 불행한 삶의 차이는 좋은 날과 나쁜 날의 총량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날들을 계속해서 떠올리며 사는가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어떤 계절에는 그저 현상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이기는 것입니다. 최고 수준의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성취가 당신에게 가져다 주길 바랐던 다른 소중한 것들을 비례하여 포기해야만 합니다. 더 이상 열심히, 더 오래 일하는 것만으로는 나아갈 수 없는 때가 옵니다. 바로 그때가 당신을 여기까지 이끌어왔던 방식을 버리고 당신이 가고 싶은 곳으로 데려다줄 새로운 방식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또 다른 원하는 것들을 희생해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희생이 노력 자체보다 더 어렵습니다. 조언은 당신의 삶에 대해 당신보다 더 큰 꿈을 꾸는 사람에게서만 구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에 극히 드뭅니다. 사람들은 단 두 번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경주의 출발선에 섰을 때, 그리고 당신이 결승선을 통과했을 때. 하지만 당신에게 진정으로 응원이 필요한 순간은 그 두 지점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지루하고 고통스러우며 영혼을 갉아먹는 중간의 시간을 지배해야 합니다. 승리는 바로 그곳에서 당신 혼자만의 싸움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 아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신이 승리했을 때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 순간이 오면 당신은 자신에게 진정한 친구가 얼마나 적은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개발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기술은 기분 좋을 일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의 안타까운 아이러니 중 하나는 사업에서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들이 종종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버려야 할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야망, 당신의 노력, 그리고 당신의 고독한 여정 속에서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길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우주에서 단 한 번뿐인 당신의 소중한 여정을 축복합니다.